무조건 무슨 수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 절대 안 되는 게 무턱인 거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턱 수술은 무턱대고 하지 마세요. <laughs> 뭐 저한테 수술 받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제가 뭐, 전 기-, 기본적으로 제가 교정을 해드릴 수도 없고, 제가 뭐 발치를 해드릴 수도 없고, 그렇잖아요. 또 양악을 제가 해드리지도 않잖아요. 그런데 최소한 무턱 수술이라는 거 그 카테고리 안에서 본인이 원하는 것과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, 그 다음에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, 그 다음에 선택을 하세요. 각각의 방법이 다 나쁜 게 아니에요. 각각의 방법이 가진 단점과 한계점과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. 그걸 경중을 따지시란 얘기예요. 그리고 나한테는 어떤 게 최적일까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시라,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고민을 없이 그냥 인터넷 보고 무턱인데 누가 잘 됐더라, 그럼 그 병원 가서 해야지, 이것처럼 바보가 없다고요. 친구가 나랑 똑같은 무턱인데 나도 거기에 친구가 했는데 잘 됐다, 나도 가면 잘 되겠지, 이거 바보예요. 왜냐면 환자분이 이걸 다 모르잖아요. 길이는 어떤지, 볼살은 어떤지, 뼈는 어떤지, 체부 볼륨은 어떤지, 전진량은 얼마나 필요한지, 내가 입이 나온 건지, 코가 낮은 건지, 볼살은 많은 건지, 침샘은 어떤 건지, 귀밑각은 어떤지, 이걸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을까요? 저는 좀 불가능할 것 같아요. 실제로 제가 수-, 상담을 하고요, 환자분들한테 어, 양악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경우도 많아요. 왜냐면 무턱인 경우에 비대칭이 심한 분들이 있거든요. 오늘도 상담한 분이 어떤 분이 비대칭이 너무 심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다른 거 고민하지 말고 무턱 알아보지 말고 일단 양악부터 하자. 양악부터 알아보고 양악부터 해라. 근데 환자들이 그러죠. 아, 그럼 전진술 하면 안 돼요? 전진술은 어때요? 보형물은 어때요? 뭐 교정은 어때요? 발치 교정은 어때요? 뭐 돌출입 수술 에이에스오는 어때요? 교정만 하면 안 돼요? 막 이런 얘기 계속 물어보잖아요. 필요 없어요. 일단 양악을 할지 말지부터 정하세요. 처음 고민해야 될 거는 양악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. 또는 어떤 환자분한테는 양악까지 하기에는 인중이 너무 길어서 조금 그러니 그냥 발치 교정하고 입 나온 거 조금 들어가는 걸로 만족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 지금 턱이 그런 게 아니라 코가 낮아서 그래 보이는 것도 있으니 코를 먼저 하세요 라고 제가 그냥 말하는 경우도 있고요. 정말 다양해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이렇다 저렇다 인터넷 보고 판단하지 마시라. 오늘 꼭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